잘 주무셨습니까?
아니, 잘 못 잤습니다. 너무 피곤하면 피곤하다고 못 자. 일찍 자 누워있으면은 또 핸드폰 본다고 못 자.
현대인들이 그게 좀 심하대요. 핸드폰을 밤에 자기 전에 계속 보는 게 불면증을 좀 유발할 수 있다 하더라고요.
네.
위원님도 좀 그런 편이신가요?
핸드폰을 들고 있다가 아, 너무 오래 봤다 이제 자야지 내려놨다가 다시 들고, 아, 이제 진짜 자야지 내려놓고, 왕복 한 250번 정도 하죠.
그래서 현대인들이 수면 전문 클리닉을 많이들 찾으신대요.
이 시간 되면 꼭 피곤해가지고 눈이 충혈되고.
이 시간이 근데 활동 시간 아니세요?
활동 시간인데 잠을 못 자면 지금 딱 좀 피곤할 시간이죠. 그래서 선수 때도 일부러 늦게 자는데 아, 피곤하네요. 가볼까요? 예. 힘도 없네요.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네. 오늘은 어떤 것 때문에 혹시 병원에 오셨어요?
아, 제가 잠을 좀 잘 못 자요.
네. 아,
어저께도 한 2시간 자고 잠깐 깼다가 한 1시간 반? 근데 매번 수면 패턴이 그래요.
그럼 낮에 굉장히 좀 피곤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?
낮에는 좀 괜찮은데 이제 진짜 활동해야 할 시간들, 제가 거의 한 오후 늦게 활동을 시작하니까 그때 되면은 피곤해지죠.
네, 네. 음, 네. 아, 네. 그럼 낮잠 같은 것도 좀 주무세요?
낮잠은 제가 1년에 한 몇 번 안 자요.
아, 주무시지 않으시고.
5번도 안 잘걸요?
아, 네. 낮잠을 안 자는 거는 좋은 부분이긴 한데 굉장히 피곤하시겠네요. 약간 불면증이 있으신 것 같긴 한데 언제부터 그렇게 좀 느끼셨어요?
아, 선수할 때도 조금 있긴 했었는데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.
네.
그때는 이제 몸이 더 너무 힘드니까 은퇴하고도 일이 없진 않은데 조금 오히려 몸이 좀 편해서 그런지 몰라도 조금 더 못 자더라고요.
네, 그럼 자리 옮겨서 조금 더 얘기 나눠볼까요?
네, 알겠습니다.
아, 네. 불면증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
네.
사실 불면증은 잠에 들기 힘든 거랑 그다음에 중간에 자주 깨는 거, 그다음에 새벽에 일찍 깨는 거 다 불면증의 증상 중에 하나고요.
네. 네. 네.
이 증상들이 일주일에 3번 이상 있으면서 이게 3개월 이상 이렇게 증상이 반복되면 저희가 불면증보다는 불면 장애로 진단되는 경우가 좀 더 있다고 보시면 돼요.
네. 네.
네네. 그럼 저희가 조금 더 자세하게 그 현재 상태를 좀 파악해 보려고 하는데요.
네. 네.
불면증 자가척도라는 그 테스트 좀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 한번 조금 잠깐 해볼까요?
네. 네, 제가 테스트에 좀 약하긴 한데.
네. 아, 네. 불면증 자가척도도 이제 우리 오댕이님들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. 각 해당하는 불면 증상에 대해서 본인이 얼마큼 증상이 심한지 점수로 이제 체크를 해주시면 되는데 최근 2주간 기준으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.
선생님, 저 이제 다 했습니다.
점수가 지금 16점 정도 체크해 주셨네요.
음,
저희가 이게 총점을 점수를 더했을 때 8점 이상인 경우에는 조금 진단이나 치료적으로 도움이 좀 필요할 수 있어서 수면 전문가 조금 상의하는 게 필요하긴 하거든요.
네. 네. 그럼 16점이면 많이 높네요.
불면증 점수가 많이 높은 거죠. 네.
어,
네. 사실 이게 불면증이라는 게 굉장히 좀 주관적인 부분이 많이 작용하는 거라서 이런 체크 항목들이 오히려 좀 중요하게 좀 저희가 치료적으로는 좀 반영을 할 수가 있긴 하거든요.
네. 네네.
보통 불면증의 경우에는 진료보러 이제 오시게 되면은 각각의 좀 증상에 따라서 좀 치료적인 부분이 좀 다르기는 해요.
음,
소리나 빛에 좀 예민하신 분들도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뭐 암막 커튼이나 안대 같은 걸 쓰시거나 귀마개 이런 걸 좀 사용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우울하고 불안할 경우에도 불면증이 좀 생길 수 있어요.
네.
이럴 경우에는 이 우울 불안에 대한 좀 치료가 필요하다면 받고 나서 우울 불안이 좋아지면서 불면증이 같이 좋아지는 경우가 또 있고요.
음,
이런 생활 습관적으로도 조금 바꾸셔야 되는 부분이 좀 있을 수 있는데요.
음.
자기 전에 뭐 휴대폰 사용하시거나 그런 건 없으세요?
엄청나게 많이 사용하죠.
네.
네.
자기 전에 휴대폰 쓰시면 멜라토닌이라는 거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?
네. 네네.
자기 전에 이런 휴대폰을 보면 멜라토닌 분비가 안 나와요.
음. 어, 그래서 핸드폰 보다가 진짜 졸려가지고 졸 때도 있어요.
네. 네.
그래서 이제 핸드폰을 막 떨어뜨려요.
네.
그래서 막상 자려고 딱 닫아놓으면 멀뚱멀뚱 또 눈 떠요.
아, 네. 가급적이면 자기 전에는 1시간 동안은 휴대폰은 치워놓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
네. 아, 그게 어렵더라고요.
네.
그러면 핸드폰은 안 되면 TV는 혹시?
네. 네. 아, TV도 사실 이제 라이트, 블루 라이트가 들어오는 거는 마찬가지인데요.
네. 아,
예를 들어 나는 TV를 좀 틀어놓으면 마음이 좀 오히려 편안해지고 괜찮다.
음.
이렇게 더 편안하게 느끼시는 경우는 TV를 조금 멀리 이렇게 놓으시고 멀리서 틀어놓고 보시는 정도까지는 괜찮으실 것 같아요.
음. 어.
네.
그건 백색 소음 원리인가요?
비슷해요.
그래서 TV를 켜놓은 적도 있어요. 근데 TV는 TV대로, 핸드폰은 핸드폰대로 보죠.
아, 네. 이 집중이 전혀 안 되지 않나요?
전혀 안 돼요. TV에 대한 집중이 안 돼요.
네, 네, 네.
제가 진짜 피곤할 때 코를 많이 골진 않는데 제 코골이가 한 번씩 들릴 때가 있어요.
네, 네. 보통 도롱도롱 고는 코는 인지를 못 하시거든요. 근데 이렇게 어쨌든 내 코골이에 깼다는 것 자체가 약간의 무호흡이 있긴 있는 거예요.
음, 네,
코골이는 보통 누웠을 때 혀가 처지면서 발생하는 게 코골이거든요.
네. 혀가 처진다고요?
네.
네.
누우면 중력 때문에 혀가 뒤로 처져요. 그럼 혀의 뒷부분에 기도가 좁아지거든요.
어, 네. 어, 네.
숨을 들이쉴 때 이 좁아진 기도를 통하면서 이제 나오는 소리가 코골이에요.
그럼 엎드려서 자야 하나요?
엎드리면 코골이가 덜해요. 보통은 남성분들은 체중이 조금 느시면서 혀가 두꺼워지면 뒤로 더 혀가 처지면서 코골이가 점점점 커지다가 무호흡이 되고요.
어,
나이가 드시면서 근육의 톤이 떨어져서 이제 코골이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. 이 정확히 코골이와 미수면 무호흡의 정도를 평가하는 검사가 이제 수면다원 검사라는 검사가 있어요.
네.
보통 하룻밤 주무시면서 진행되는 검사이고요.
네.
여러 가지 센서를 좀 몸에 많이 부착하고 하는 검사인데, 네. 한번 좀 이렇게 안내를 해드릴까요?
한번 그러면 해볼까요?
네, 한번 해볼까요?
네.
위원님 잠자는 모습 최초 공개 아닌가요?
지금 잠을 안 자고 있잖아요. 누워있는 거는 최초 같은데요.
약간 수고하셨습니다.
먼저 들어가세요. 네, 연습 자고 하겠습니다.
어떠셨어요? 잘 주무셨어요?
지금 더 자야 돼요, 저. 잘 잤습니다.
네, 저희가 결과는 조금 이제 판독의 시간이 좀 걸려서 며칠 뒤에 이제 결과는 따로 알려드리겠습니다.
네. 아, 감사합니다, 선생님. 덕분에 푹 잤습니다.
네.
전 불면증이 아닌가요?
<laughs> 검사 결과 나오면 말씀드릴게요.
네.
네.
하루 동안 검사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?
푹 잤어요. 자, 여러분 자가 테스트 저도 해봤고 여러분들도 수면의 질이 좋지 못하신 분들은 좀 자가 테스트를 해보고 나서 정밀한 검사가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수면의 질이 좋은 숙면을 한번 취해보면 어떨까 합니다. 여러분, 너무 좋네요. 저도 오랜만에 좀 잤습니다.